이게 지금 이렇게 축사 이거 빈 지 오래됐는데.
예, 맞아요. 몇 년 됐어요.
응. 그러니까 나 오기 전부터 비어 있었었어. 아, 아.
어, 아니요, 몇 년, 몇 년 됐는데요.
근데 가서 이 양파를 지금 이렇게 한 거를 우리가 내년 봄까지 먹을 수 있어요?
예, 저장양파.
저장 양파?
예, 예, 예.
그러면 못하는 게 뭐야?
못하는 거요?
응,
글쎄요. 결혼을 못했으니까, 예, 결혼을 못했습니다.
응.
아직.
안, 안 한 거지?
예, 그렇죠.
아, 안 한 거지. 근데, 그러면 이 양파를 어떻게 택배도 가능해?
예, 예. 제가 택배를 보내기에는 시간이 없어요.
너무 바빠서?
예, 예, 예.
아, 또 그렇겠다.
그 대신 저렴하게 드릴 수는 있고.
아, 그러면은, 대량 필요하신 분 저장만, 아, 저장 양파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.
예, 예.
그러니까 뭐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, 제가, 어, 이십 킬로그램짜리 천자루면은, 이, 이십 킬로그램짜리 천자루 넘, 넘는데, 연락 주시면 아직 못 담은 거 있어요.
예, 천자로 좀 넘으니까. 예. 예, 이십, 예, 이십 킬로그램. 예,
이것도 또 선별해 담아야 되니까 연락 주세요. 대량 필요하신 분들. 근데 이거 그러면은 되게 많이 말랐다는 얘기네요. 잘 말리고 품종도 내년까지 저장될 수 있게끔 단단한 거지, 그죠?
예, 저장이. 예, 예, 예.
어, 근데, 어, 비를 안 맞아서, 어.
비를 맞지 않았어요, 원래. 예, 예, 예.
그러면 선생님 이거 나는 저, 그 양파로 냉면하고 국수 있잖아요.
네.
그 냉콩국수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양파가 들어가면은 딴 거 다 필요 없거든요. 우리가 뭐, 뭐 설탕 넣고 하는데 나 그런 걸 안 넣는데 얼굴 한번 대봐.
예, 예쁘죠.
되게 크다.
예.
그건 한, 한 이백, 이백 그램?
얼굴은 작고 양파는 크고 너무 좋다.
잠깐만, 그건 한 이백 그램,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겠다. 한 이백오십 그램.
이런 식으로,
그러면 일 킬로그램에 네 개밖에 안 들어가네?
요렇게.
그러니까 네 개씩이나, 와.
예쁘죠?
어,
굵다.
양파 모양이 참 예쁘죠?
예쁘다. 어, 잘, 잘 키워.
예, 예.
근데 선생님 농사를 얼마큼 이렇게 야무락게 잘하냐?
농사 많이 짓습니다.
말, 그게 이분이요. 그러니까는, 그, 뭐, 하여튼, 나름, 그, 마, 만들어, 마, 뭐지, 그, 뭐 특수 뭐 있잖아요. 우리가 먹어도 되는 영양제를 여기다 많이 뿌리나 봐요. 그 본인은 좀 비속 말라갖고. 미안합니다. 나는 다이어트가 나시나데, 남들한테는 내 표현을 이렇게 아름답게 하는데, 아, 대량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저장 가능하고 하니까 이거 비를 안 맞아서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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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너무 좋다. 너무 좋다.
한번 돌려볼게요. 카메라 돌려볼게요. 이게 이천 자루?
아, 천자로요. 천, 천삼백 자루 정도.
천 자루? 잠깐. 어, 어.
거기는 마늘이에요.
뭐 천 자루나, 아이고, 미안합니다.
마늘, 거기는 마늘.
지금 마늘이래요. 잠깐만, 이건 일단은, 일단은 이 양파를 하나 먼저 올리고,
마늘도 필요하신 분.
마늘.
어, 그 양파, 마늘, 어, 엄청 많다. 선생님, 나 있잖아. 내일부터 해봐. 내가 지킬게.
아, 그러십시오.
아, 내가 다, 나, 아니야, 진짜.
<laughs> 예.
나는 공간이 너무 필요했는데, 내일에는 쪽파, 여기다 다, 여기다 갖다 넣자, 그냥.
예.
어, 어차피 씨씨티비 돌아가니까, 내일은 좀 쪽파.
예, 좋죠. 예.
지금 온 동네에 있는 게 그냥, 아, 바쁘다. 네, 하여튼 고마워요, 선생님. 그러면은 갈 때 양파 무조건 들고 갑니다.